안녕하세요 여러분, 도베르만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께 어떤 영상을 보여드릴 거냐면 이제 여름이에요. 여름이어서 사실 근데 여름 때 되면은 여러분들 다들 항상 그 고민하시는 그런 것들이 있을 거예요. 입을 옷이 없어요. 입을 옷이 없어. 물론 하울 영상 때 굉장히 많은 옷들을 소개시켜 드려봤지만 그래도 항상 옷장을 뒤지면 입을 옷이 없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항상 쇼핑을 하고 과소비를 하고 입을 옷이 또 없고 또 사고 내년에 또 사고 또 사고 약간 이런 느낌이 있는 건데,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오늘 준비해 드린 영상은 국내 브랜드도 그렇고 해외 브랜드도 그렇고 요번 여름을 대비해서 타이다이라는 기법을 활용한 티셔츠나 뭐 그런 의류들을 많이 출시를 했어요. 그게 어느 정도 저는 이제 앞으로 조금 올 여름에 한 이제 여름이 오면 유행이 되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예측을 하고 있는데, 그래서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은 또 트렌드에 또 뒤처지면 안 되잖아요. 그래가지고 항상 힙한 것들을 또 쫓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오늘 좀 소개시켜 드릴 염색 기법이 이제 타이다이라는 염색 기법이에요. 염색의 하나의 그 종류인데 이렇게 타이 묶어가지고 염색을 하는 겁니다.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약간 이런 식으로도 되고 이런 식으로도 약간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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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는데, 예, 약간 이런 느낌을 낼 수 있는 것들이 타이다이인데, 사실 브랜드에서 내기도 하지만 생각보다 굉장히 쉽고 간편하고 싸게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타이다이 기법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 뭐 손쉽고 간단하고 그냥 다른 브랜드에서 나오는 그런 의류를 입는 것보다 싸게 자기만의 개성을 살려서 이렇게 해서 간편하게 만들어서 입는다고 하면 조금의 불편을 감수할지언정 남들과 똑같지 않은 옷들을 입을 수 있다라는 말이죠. 그래서 여러분들께 오늘 타이다이 염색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밀과 보리.
자, 먼저 준비해야 할 준비물들이 있어요. 준비물들이 있는데 여러분들께 하나씩 보여드릴게요. 일단은 자, 뭐가 있어야겠어요? 티가 한 장 있어야 됩니다. 당연히 흰 색깔 티셔츠에다가 색깔을 입혀야겠죠. 다 이제 막 늘어나고 막 오염이 좀 생기고 막 이런 것들을 일단 준비를 했어요. 왜냐면 그냥 색을 입힐 거기 때문에 크게 상관이 없을 것 같아서 저의 체취가 마음껏 담겨져 있는 티셔츠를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. 약간 목에도 좀 약간 노래졌고 약간 그런데 뭐 어차피 색 입힐 거니까. 자, 그 다음에 당연히 염색약이 있어야겠죠. 근데 제가 참고한 영상이 있는데 그 영상에서는 한 벌에 그 두 개씩, 색깔당 두 개씩을 썼더라고요.
조금 불안하긴 한데 일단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 한번 해보고, 뭐 구한 게 이거밖에 없어가지고, 네, 요거. 자, 그 다음에 타이 묶어야 되죠. 그래서 이제 고무밴드를 준비를 했고요. 그 다음에 가족관계증명서,
밀과 보리,
자, 통입니다. 그냥 여기다 이렇게 염색을 해서 막 염색약 뿌릴 수 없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통을 준비를 했습니다. 뭐 이거 무슨 통인지 모르고 그냥 집에 굴러다니는 거 하나 가져왔는데 뭐 막 물들거나 이러진 않겠죠? 여러분 다 뭐 선실행 후뚜맛 아니겠습니까? 네, 선실행 후뚜맛입니다, 여러분들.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?
밀과 보리,
자, 일단은 먼저 이렇게 좀 모양을 내줘야 돼요. 그래서 묶어야 되거든요. 보통은 이런 식으로 소용돌이 치는 듯한 물결 무늬를 많이 쓰기도 하고, 그게 사실 제일 이쁘긴 해요. 그렇기 때문에 저도 역시나 이쪽, 한 이쪽 쯤을 가운데로 잡아서 한번 돌려보도록 합시다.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모양을 살짝 살짝씩 잡아주시면서 돌려주시면 더 이쁜 모양이 나오는 것 같아요. 근데 뭐 그렇다고 해서 너무 또 막 정갈하게 이렇게 막 잡고 이러면 또 그것도 안 이쁠 거예요. 네, 그렇기 때문에 좀 살짝 어느 정도 모양을 대충 잡아주면서 대충 해도 잘 나오겠죠. 아, 일단 처음이니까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? 그지? 자, 요렇게 일단은 돌려서 잡아줬고요. 그 다음에 고무밴드를 이용해서 한번 묶어줘 볼게요. 아, 뭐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? 자, 일단은 이런 식으로 한번 묶어줘 봤어요. 뒤에도 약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정리가 됐고, 그 다음에 아, 맞다. 요거 물에다 풀어가지고 담을 용기가 필요하구나. 그 다음에 소금. 맞아요. 맞아.
밀과 보리,
네, 여러분 이렇게 준비를 해왔는데 뜨거운 물이랑 소금도 있었어야 됐어요. 자, 그러면 먼저 소금을 물에다가 녹여줄 건데, 뭐 무슨 약간 고운 소금으로 하라 그랬거든요. 근데 제가 집에서 고운 소금을 못 찾겠어요. 그래가지고 뭐 굵은 소금도 되지 않을까? 뭐 무슨 괜찮겠지? 아, 염색은 되겠죠. 그죠? <laughs> 자, 그 다음에 이거는 다이론이라는 염색 회사거든요. 그래서 염색약 만드는 회사인데 44번이랑 15번을 샀어요. 이거 빨간색이랑 뭐 보라색인데 이 두 개 하면 이쁠 것 같아서, 그래서 요거는 인터넷으로도 팔지만 저는 홍대에 그 호미화방에서 구매를 했습니다. 호미화방에서도 다 그 염색약을 팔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샀어요. 만약에 오늘 영상을 보시고 제 염색이 잘 안된다, 모자란 것 같다 라고 하시면 여러분들은 두 개를 사세요. 그러시면 되겠죠? 뭔가 막 물도 뜨거운 물로 준비하라 그랬는데 조금 식었다고 안 되고 막 이러는 거 아니겠죠? 부어줘 보도록 할게요. 보라색 먼저 볼까? 빨간색 먼저 볼까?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조심스럽게. 붓기가 쉽지가 않네. <laughs> 붓는 게 쉽지가 않구나. 아이 참. 어여여여. 어여여여. <laughs> 잘 할 수 있겠지? 어여여여. <laughs>
밀과 보리.
자, 그 다음에 이제 빨간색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괜찮아? 이거 밑에 물 다 괜찮아? 아니, 모르겠다. 그냥 여기다 할게요. <laughs> 아, 저 불편해서 안 되는 것 같아. 내 생각엔 그래. 자, 요렇게. <laughs> 재밌다. <laughs> 아, 어느 정도 요렇게 색깔이 섞여주는 것도 뭔가 그라데이션이 좀 들어가니까 더 괜찮아질 수도 있어요. 어? 염색된다. <laughs> 손 장갑 껴야 돼.
밀과 보리.
자, 그 다음에 이렇게 한쪽 했으면 뒤집어서도 똑같이 한번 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! <laughs>
밀과 보리.
비닐팩에다가 뭐 한 20분 정도 넣어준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옆에 있는 이 비닐봉지로 자, 이렇게 담아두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시간이 몇 시지? 이 시간이 7시 25분 정도 됐거든요. 제가 한번 25분이니까 20분, 45분까지 기다렸다가 한번 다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밀과 보리.
자, 여러분들, 지금 이제 거의 한 2시간 정도 1시간 반 지났거든요. 그래가지고 일단 지금 여기다가 이걸 해놨는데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. 물에다가 한 두세 번? 세네 번? 뭐 이렇게 헹구는 거래요. 그래서 한번 헹구고 와 보도록 하겠습니다.
밀과 보리.
자, 여러분, 지금 다 헹궈서 일단 왔는데 그 물이 계속 나와요. 그래가지고 일단은 어느 정도 대충 여러분들께 빠르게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했습니다. 근데 문제점이 있었어. 묶은 그 상태에서 헹궈야 되나 봐요. 근데 <laughs> 그걸 제가 몰라가지고 그냥 헹궜더니 전체적으로 약간 조금 분홍색? 그냥 바탕이 분홍색처럼 됐는데 뭐 근데 이것도 이거 나름대로 엄청 이뻐요. 근데 되게 이쁘지 않아요? 난 지금 엄청 이쁜데?
보면 흰 색깔이 그냥 아예 이렇게 바뀌어버린 거야. 와, 진짜 리얼 대박이죠. 자, 이렇게 엄청 멋있게 이렇게 저렴한 금액으로 이렇게 타이다이 티셔츠를 만들 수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진짜 이쁜 것 같아요. 근데 나 진짜 이거 잘 입고 다닐 것 같은데? 아닌가? 이거보다 더 많은 색깔들을 혼합해서 해도 더 괜찮을 것 같아요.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, 여러분들. 자, 타이다이, 여러분들도 타이다이 염색해서 여름에 엄청 멋있는 패션 피플로 거듭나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안녕!
메가보리. 메가보리.